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궁금했던 게 있는데, 하나님께 진정 참회하는 이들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회복시키셨을까? 우리가 사무엘 상하를 지금 쭉 읽어나갔는데 우리 성도들 중에서는 사함을 받은 왕도 기억하지만 사함을 받지 않은 왕도 기억해요. 사울이에요, 사울. 죄의 크기만 생각하면 여러분, 사울이 저지른 잘못이 큽니까? 다윗이 저지른 잘못이 큽니까? 아무도 다윗이 이런 일을 저지를 줄 몰랐어요. 한 여인을 성적으로 유린한 건데 이 여인에게 아이가 생겼어요. 여러분, 그러자 이제 다윗이 어떻게 하죠? 감추기, 흔적 지우기, 부인하기. 어떻게 해야 이 일을 덮나? 여러분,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주목하고 있습니까? 온통 자기의 죄를 덮을 궁리를 하고 있죠. 그러다 다윗은 결국 가장 야비하고 잔인한 결단을 하는데 요압 장군에게 서신을 씁니다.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서 맨 선봉에 세우라. 그로 죽게 하라. 여러분, 이 우리아를 누가 죽인 겁니까? 다윗이 죽인 거죠. 근데 왜, 왜 사울은 버림을 받고 다윗은 용서를 받는가? 왜요? 다시 돌아섰기 때문에. 성경은 이렇게 다윗이라는 인물의 그늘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의 인생의 결정에서의 실패를 아주 냉철하게 그리는데요. 성공한 줄 알았는데 근본적으로 실패한 거예요. 그는 주목에도 실패했고 청종에도 실패했어요. 우리 하나님을 업신여긴 거예요. 여러분, 실패 이후에 다윗은 먼저 그가 했던 짓이 하나님 앞에서 실패라는 걸 깨달았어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가 꾸며낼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신앙의 새로운 전기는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다시금 주님께 주목하기로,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로 결단할 때라야 시작이 되는데, 이게 회개죠. 다윗은 다시금 자신의 죄악을 떠올렸던 것처럼 우리를 위한 처분, 저 십자가 앞에 머물 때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이 절로 되는 거예요. 나에게서 하나님의 형벌을 끊어내셨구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주 아주 작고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무심하게 넘기지 않고 이 십자가 앞으로 가지고 와야 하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처분이 내려진 이 십자가 앞에서 상한 심령과 통회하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다시 주님을 주목하거든요. 다시 일상에서 주님의 말씀을 귀담아 들으려고 하거든요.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넘어진 사람이 있습니까? 아직 나는 발각되지 않았다고 자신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사는 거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셔요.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께로 다시 돌아오기를, 회복되기를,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셔요. 그게 가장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의 피조물에게 허락하신 가장 복된 삶이에요.